안녕하세요. 아산천안TV 노강호입니다. 오늘은 2020년 12월 31일 오후 10시 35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. 1시간 반 정도 지나가면은 올 한 해가 끝나고 새해 신축년 새해가 시작됩니다. 자, 올해는 참 어느 해보다도 힘들었던 한 해였던 것 같아요. 특히 코로나 때문에 많이들 힘들었죠. 현재 진행형이지만 제목에서 보듯이 소나무 장례식이 아니라 코로나를 아예 그냥 입암으로 해서 장례를 치러버렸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새해 신축년에는 아주 건강하고 힘찬 한 해이기를 소망합니다. 두 달 가까이 업로드를 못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첫 번째 바빠서 못 올렸고요. 연말 되니까 일들이 몰리더라고요. 두 번째는 좀 한두 번 빼먹다 보니까 좀 게으름을 좀 폈죠. 그리고 또 하나 위축이 되더라고요. 살다 보면 조금 의기소침할 때가 있잖아요. 그렇게 좀 이해해 주시고 새해에는 좋은 영상이 아니더라도 부지런히 올리겠습니다. 그동안 두 달 동안에 저희 소식은요, 제가 드론 자격증을 땄습니다. 초경량 비행장치 멀티콥터라고 하죠. 드디어 취득을 했습니다. 드로니아 교관님들 감사합니다. 그 이후에 기회가 된다면은 항공방제 사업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. 영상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드디어 제 영상에 광고가 붙었습니다. 통장에 7.8불이 들어왔어요. 광고비로 들어온 거죠. 구독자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보시는 영상은 이달 초순에 촬영한 영상인데요. 고사한 소나무를 재선충 검사 후에 2차 검사 겸 해서 벌목한 후에 모아서 안전하게 보관하는 영상입니다. 고사목을 그냥 방치하게 되면은 작은 바람에도 쓰러질 수가 있잖아요. 그러면은 자칫 잘못하면 2차 피해를 볼 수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벌목을 해가지고 안전하게 보관을 합니다. 올해는 좀 다른 해보다도 비가 많아서인지 고사한 소나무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제목은 소나무 장례식이라고 이렇게 올려왔는데요. 그냥 코로나 장례식이라 이런 것보다는 사실 낚아보려고 이렇게 올렸습니다. 죄송합니다. 영상이 다 끝나갑니다. 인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, 한 해 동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새해에는 코로나 없는 세상에서 모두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는, 돈 많이 많이 버는 한 해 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